학생과 부모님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하는 핵심 내용은 학생이 defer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대학의 안녕하십니까? 엘리트 한국어 유튜브 채널의 앤디리입니다. 일월 말로 거의 모든 대학의 입학 원서가 마감됐고요. Early Apply, 조기 지원한 학생들은 이미 벌써 결과가 나왔는데요. 이들 중에는 합격 통보를 받고 그 어느 때보다도 기쁜 크리스마스와 연말 연시를 보냈을 학생들도 있을 것이고, 또 불합격 통보를 받아 Regular Apply, 정시 지원을 준비한 학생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경우는 정시 지원한 학생들과 다시 한번 경쟁해야 하는 regular pool에서 리뷰하겠다는 뜻인 Deferral 통보를 받은 학생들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바로 이 defer를 받은 학생들의 경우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defer를 받았다는 것은 합격이 되지 않아서 속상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불합격 통보를 받지 않고 regular pool, 즉 정시 전형에 다시 한번 기회를 주겠다는 것이므로 학생이 꼭 가고 싶은 대학이라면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정시 전형에서 합격의 영광을 맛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해야 하겠습니다. 이제 그 방법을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준비하는 시기가 일월 말로서 Early Apply 조기 전형을 한 학생들의 경우 합격자 발표 시기가 십이월 십오일 경이었으므로 현재로서는 조금 늦은 시기지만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을 대학 측에 제출한다면 정시 합격자 발표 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그 방법은 바로 지원한 대학의 입학 담당관 또는 입학처로 이메일 혹은 서류를 제출하는 것입니다. 혹시 학생이 아직도 대학의 포털 사이트가 있고 문서 업로드를 대학이 허용하는 경우에는 더욱 적극적으로 필요한 서류를 업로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이메일 혹은 포털에 서류를 보낼 때 어떠한 내용을 포함해야 하나입니다. 첫 번째, 십이 학년의 일 학기 성적입니다. 십이 학년 일 학기 성적이 결정되었고 이 확정된 grade, 성적이 아주 훌륭하다면 학교의 카운셀러에게 다시 한번 보내줄 것을 요청하시고, 만약 카운슬러가 보내줄 여건이 안 된다면 학생 자신이 unofficial transcript이라도 학교로부터 요청해서 이메일 혹은 대학 포털을 통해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잘하지 못했다면 단점으로 보일 수 있는 성적은 포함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학생의 과외활동, extracurricular입니다. 학생의 과외활동 중 업데이트할 내용이 있다면 이 또한 대학에 알리시기 바랍니다. 즉, academic competition, 스포츠, 음악 등에서 상을 받았거나 리더십이 향상되었거나 하는 내용을 모두 제출해서 대학 측에 내가 열심히 십이 학년 때에도 활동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내가 지금 하고 있는 extracurricular가 대학 지원에 기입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 모든 활동 하나하나가 내가 진심으로 관심이 있고 끝까지 책임을 다하기 위함임을 대학 측에 보여줌으로써 정시 지원한 학생들과 경쟁했을 때 조금이나마 stand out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제일 중요한 사항인데요. 대학의 학생의 의지를 알리는 것입니다. 즉, 나에게는 이 대학이 여전히 첫 번째 선택이며 얼마나 그 대학에 합격을 하고 싶고 합격이 되면 반드시 그 대학을 가고 싶다는 학생의 진실된 마음을 보여주어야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중요한 세 가지 사항을 모두 말씀드렸는데요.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대학마다 다르지만 defer된 학생들에게 에세이를 쓰게 하는 대학도 있습니다. 에세이는 단어 길이에 제한이 있는 대학과 제한이 없는 경우가 있는데요. 잘 확인하셔서 대학이 요청하는 방식에 잘 맞춰서 에세이 혹은 이메일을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단, 에세이의 길이에 제한이 없다고 해서 지나치게 길게 쓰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요. 확고하고 간결하게 학생의 생각과 의지를 대학에 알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follow, 후속 조치입니다. 처음 referral에 대한 이메일 혹은 서류를 제출한 후 이월 말경에 학생이 대학에 지속적인 관심이 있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단, 짧고 간결하게 해야 하겠습니다. 즉, 첫 번째 보낸 메일의 짧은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추가 추천서에 대해 말씀드리면요. Deferral에 대한 이메일 외에 보낼 수 있는 다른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Extra Letter of Recommendation, 즉 추가 추천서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추천서는 누구에게 요청하는 것이 좋을까요? 첫 번째, 가고자 하는 대학에 재학 중이거나 졸업생에게 학생 자신이 이 대학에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 대학이 학생으로 하여금 얻을 수 있는 이점을 설명하는 편지를 쓰도록 할 수 있다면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미술, 음악 선생님과 같은 외부 추천자도 좋으며, 세 번째는 고등학교 선생님입니다. 이미 추가적으로 선생님으로부터 받은 추천서가 있었고, 그렇지만 대학에서 요청하지 않아서 제출하지 않았던 고등학교 선생님들의 추천서를 보내는 것이 허용되는 경우 대학에 직접 이메일로 보내거나 포털 사이트에 업로드할 것을 추천드립니다. 결론입니다. 이번 영상으로 학생과 부모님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하는 핵심 내용은 학생이 defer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대학에 매우 관심이 있고 합격을 시켜준다면, 꼭 그 학교에 갈 것을 진정으로 원한다면 학생의 진실된 마음을 대학이 인지하도록 하는 것이 핵심인 것입니다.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있다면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